최근 그록4 출시로 촉발된 AI 기술 발전의 핵심은 반도체 성능 향상에 있습니다. GPU와 TPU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반도체 산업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를 활용할 수 있는 전략적 투자처로 SOXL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3배 레버리지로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극대화할 수 있는 ETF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10년 주기로 호황과 침체를 반복해왔습니다. 2018년 메모리 반도체 버블, 2020년 팬데믹 수해 등이 대표적 사례죠. SOXL은 이런 산업 주기에서 단기 호황기에 집중 투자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3배 레버리지로 인해 일반 반도체 ETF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동시에 더 큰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SOXL은 선물과 스왑을 활용해 1일 기준으로 반도체 지수의 3배 수익을 추종합니다. 하지만 이는 장기 보유 시 오히려 손실을 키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일일 rebalancing으로 인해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에서는 복리 효과가 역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SOXL은 단기 트레이딩에 최적화된 상품입니다. SOXL은 AI 반도체의 주요 기업들에 집중 투자합니다. 엔비디아가 55%, AMD가 15%, ASML이 10% 정도를 차지하죠. 이들 기업은 AI 훈련과 추론에 필요한 고성능 반도체를 공급하는 선두주자들입니다. 최근 그록4와 같은 대형 AI 모델 등장으로 이들 기업의 실적이 크게 개선되면서 SOXL의 가치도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SOXL의 가장 큰 리스크는 변동성입니다. 2022년 반도체 칩 부족 사태 당시 VIX 지수가 30을 넘어서면서 SOXL은 단기간에 40% 이상 급락한 바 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은 시장이 불안정할 때 원금의 상당 부분을 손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 보유 시 롤오버 비용과 복리 효과가 누적되어 예상보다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죠. 대만과 중국 간의 지정학적 갈등은 SOXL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TSMC의 생산 차질이 발생하면 SOXL의 주요 구성 종목인 엔비디아와 AMD의 주가가 동시에 하락할 수 있기 때문이죠. 반도체 산업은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고 있어 특정 지역의 문제가 전 세계적 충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SOXL은 이런 매크로 리스크에 극도로 민감한 상품입니다. SOXL에 투자할 최적의 시기는 AI 반도체 수급 불균형이 발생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의 H100 GPU가 품귀 현상을 보이거나 주요 반도체 기업의 실적 발표가 예상보다 좋을 경우죠. 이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단기적으로 반도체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고 SOXL은 그 모멘텀을 3배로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단기 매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2023년 AI 열풍 당시 3배 반도체 ETF는 120% 상승한 반면 SOXL은 350%나 급등했습니다. 이처럼 호황기에는 레버리지 효과가 확실히 유리하지만 동시에 하락장에서는 손실도 3배로 커집니다.
SOXL은 고위험을 감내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만 적합하며 일반 투자자라면 변동성이 적은 SOXX 같은 상품이 더 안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SOXL은 AI 반도체 폭등기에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전략적 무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고변동성과 고위험을 내포하고 있어 단기 트레이딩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전체 포트폴리오의 5% 이내로 배분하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나 새로운 AI 모델 출시 같은 이벤트에 맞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장기 보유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록더 출시는 새로운 AI 성장 파동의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강력한 AI 모델들이 등장하며 반도체 수요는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 SOXL은 이런 흐름을 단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도구지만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투자자 여러분은 반도체 산업 동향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며 다음 호황기를 기다리는 전략적 인내심이 필요할 것입니다.